안녕하세요. 네. 어, yarn 이 점 영이 출시가 된 지 한 오 일 지난 것 같아요. 한 일월 이십오 일 정도에 어, yarn 이 점 영이 어, 업데이트 되면서 yarn 패키지 닷컴 공식 홈페이지가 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레거시 점 yarn 패키지 닷컴에는 이제 일 점 영 document가 있고요. 어, 이제 yarn 이 점 영에 대한 docu들만 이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일단 yarn이라고 하는 거는 뭐, 어, 패키지 매니저로 뭐 npm이랑 yarn이랑 이제 양대 산맥인데, npm이 확실히 근데 사용자가 당연히 많죠. npm은 node를 설치하면 그냥 곁다리로 이제 딸려 나오고 이제 전통도 있고요. 오래됐으니까. 이제 yarn은, 어, yarn의 장점은 모듈을 뭐 다섯 가지 모듈이 있으면 다섯 개 정도를 그냥 병렬로 확 깔아버리는 스피드에 있었죠. 근데 결국에는 node modules를 사용해서, 어, 어차피 똑같은 역할만 했는데 이번에 좀 많이 개선이 됐어요. 그냥 아예 다른 모듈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은, 어, 직-, 직접 한번 사용해보고 과연 이게 이 점 영으로 올릴 만한 것인지, 그리고 기존 프로젝트에서 migration이 가능할지를, 어, 실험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고, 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예. 그래서 뭐 installation이라고 돼 있는데요. 뭐 예전에 이제 뭐 얘네가 이제 알려준 거 yarn에서는 뭐 Homebrew나 뭐 이런 걸로 뭐 깔아라 뭐 어쩌고 저쩌고 이상하게 깔으라고 했었는데, 사실은 요렇게 npm install 마이너스 g yarn만 해도 원래 깔렸어요. 근데 경쟁 업체다 보니까 npm과 yarn이 이런 방법은 원래 게재되어 있지 않았는데 공식 홈에 이번에는, 어, 지금, 어, 지금은 M, 지금 현재는 그 npm을 통해서만, via npm을 통해서만 하게 돼 있죠. 그래서 나중에 또 기어코 이걸 만들려나 봐요. Homebrew나 뭐 이런 걸로 꼭 만들겠다. 근데 지금은, 어, 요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전역으로 설치를 한다는 거죠. npm으로. 근데 저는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어차피 node는 설치되어 있을 거고 npm도 같이 딸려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요렇게 설치를 해주면, 예, 제가 윈도우에서도 테스트했는데 뭐 전혀 이상 없었고요. 근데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 yarn very 말고, 그러니까 이 점 영 말고 일 점 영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럼 요렇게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여기까지만. 그럼 일 점 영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예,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yarn very라는 이 코드명 이거 왜, 왜 이 모양인가 이제 보면은 얘네가 이제 yarn 패키지가 이제 두 가지 repo가 있는데 repo를 하나 따로 땄기 때문이에요. 이 기존 yarn이 여기가 일 점대고 일 점 이십일인가 그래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repo를 새로 딴 곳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install해서 Node 제이에스는 당연히 깔아야겠죠. Node 제이에스를 깔았으니까 제가 저는 이제 십이 점 십사 stable 버전으로 깔았고 yarn도 지금 깔린 상태죠. yarn 버전은 이제 확인했고, 자, 그러면 이제 yarn으로 어, 프로젝트의 패키지들을 깔고 하면서 어떻게 바뀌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 mkdir 뭐 어, yy yarn으로 한번 만들게요. 가가지고 yarn 뭐 init 이런 걸로 하면은 package 점 json을 그냥 만들어주는 효과만 있죠. 예, 근데 예전이랑 들, 틀린 거는 뭐 package name, description 어쩌고 뭐 입력란이 나왔는데 이제 심플하게 바뀌었어. 그냥 package 점 json 하나, 어, 너무 심플하네요. 아무튼 이걸로 보기는 불편하니까 음, 일단 예, 브이에스 Code에서 보는 게 빠르죠. 그래서 터미널 열고, 예, 터미널 열고 일단은 yarn add 어, 뭐 적절한 걸 쓰면 되겠죠. 어, random name, 뭐, 저 테스트 할 때 이런 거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모듈 테스트 할 때. 그러면 놀랄 부분이 벌써 있죠. 뭐가 없나요? 지금 딱 봐도 node modules가 없어지고 지금 .yarn이라는 디렉토리와 그리고 피엔피라는 파일이 있어요. 근데 얘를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결국에는 어떤 얘네들을 정리한 거를 웹팩으로 어, 뭔가를 했어요. 하여튼 그 이거 보, 보시면은 이게 zip 파일이에요. 그러면 용량 축소 얼마나 되는지 아시겠죠? 왜냐하면은 이게 npm으로 예전에 이제 뭘 하게 되면은 node modules 생기면서 거기에 어, 중첩된 내용도 엄청 많고 아주 엉망진창인데 그걸 최적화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돌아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index 점 제이에스에다가 const moment, 아, moment를 깐 게 아니구나. random name 깔았지. random name. 어, 바로 뜨네. 그래서 예, 이렇게 해주면은 random name을 뭐 찍는 뭐 모듈인데 되겠죠. 그래서 node 점 하면은 현재 위치에 어, root index 점 제이에스를 호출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제는 직접적으로 node로 이제 실행을 할 수가 없게 되어 버렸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node 점 하면은 node는 node modules라는 이름을 기억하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죠. node modules가 없으니까 요 피엔피 점 제이에스가 가리키는 뭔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필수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제 스크립트를 꼭 작성, 작성을 해 주셔야 돼요. 스크립트를 작성, 원래 뭐 다 돼 있죠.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start 하면은 결국엔 node로 현재 디렉토리를 실행하겠다. 뭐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래서 요걸로 해야지만 어, 실행이 되니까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node modules가 없잖아요. 음. 압축된 거 뭐 압축 풀고 뭔 짓을 하나 봐요. 그래서 yarn하고 어 뭐야 start라고 해놨죠, 제가. 예, 그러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뭐 이름이 바뀌면서 계속 되고 있죠. 잘 동작을 하는 걸 봤고요. 이제는 어, 유지보수가 이제 문제죠. 유지보수. 유지보수라 하는 건 뭐냐면 아, 유지보수가 아니라 뭐 migrating, migration이라고 해야 되나? 그럼 이번에는 node 아, 아, 다시 아, 여기서 엔엔엔으로 갈 수 있나? 예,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보자고요. Node로 어, node가 아니라 npm으로 만든 프로젝트가 있다고 쳐요. 그럼 npm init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래서 package name 어쩌고 저쩌고 뭐 장황하죠. 예전에 이렇게 됐었는데. 그래서 장황하게 뭐 됐고 여기다가 npm i 어, 아까 쟤랑 비슷한 거 쓸까요? random name이라는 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random name이 있는 이제 프로젝트가 되는 거죠, 얘는. 그리고 인덱스는 귀찮으니까 여기서 카피. 그래서 어, 얘는 예전처럼 뭐 node 점 뭐 이렇게 해도 실행이 되고, 왜냐하면 node modules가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스크립트 구문 요것처럼 스크립트 스크립트 하면은 start 뭐 이렇게 npm start 해서도 예, 이렇게 대, 어, 실행이 가능하죠. 근데 과연 이제 yarn을 이 점 영으로 올렸는데 이거 과연 이 프로젝트를 굴릴 수 있냐는 거죠. 지금 옛날 npm으로 만드는 프로젝트인데 node modules도 있고 여기서 갑자기 생뚱맞게 yarn을 하면 어떻게 되냐는 거죠. Yarn을 하면은 어, 패키지 점 제이슨에 있는 것들을 이거죠. random name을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설치해서 이렇게 하고 yarn start를 하면은 잘 되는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존 프로젝트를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해보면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yarn 한번 딱 때려주면은 yarn install을 한 거죠. 그러면 여지없이 뭐 이런 두 가지 이상한 파일이 나왔고 yarn 뭐, 뭐 lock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yarn start를 해도 예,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기존 프로젝트에 이제, 이제 나는 이제 npm 안 쓸 거야 하면 요 파일이랑, 아, 요 파일만 주면 되나? 어, 요 파일만 딱 지우면은 깔끔하게 yarn 프로젝트가 완성된 거죠. 예. 그래서 어, 이게 나중에 뭐 용량 큰 거 있잖아요. yarn 어, add 뭐 Firebase 이런 거 많을 거야 아마. 이런 무지막지한 막 링크에 링크 이런 된 모듈들에 있을 경우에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안에 분명히 이렇게 압축돼서 예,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이 깔리거든요. 대부분 좀 굵직한 모듈들이 다 이 모양이죠. 이런 거 다 겹치는 것들이거든요. 이 안에 이제 뭐 내용들이 뭐 Lodash 이런 것들 뭐 Firebase admin도 쓰지만 뭐 다른 모듈들도 막 쓰고 엉망진창인데 이렇게 캐시에 싹 정리돼 가지고 얘네가 또 압축 파일로 딱 돼 있어 가지고 용량이 현저하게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저는 예, 믿고 있어요. 아, 그럼 재미로 그거를 한번 해볼까요? node modules랑 용량이 얼마 대결 한번 해보죠. 예, 갑자기 궁금하네요. 네, npm으로 설치하면 node modules에 설치가 되는데 과연 어, 용량 어떻게 보더라? 과연 그 용량이 얼마 차이가 나는지. 아, 이거 df 하면 그걸 모르겠네. 아무튼 이게 지금 설치가 됐죠. npm 어쩌고 저쩌고 설치가 됐는데 제가 리눅스 잘 몰라가지고 어, 차라리 그 저기로 보는 게 좋겠어요. npm yarn test 어디 갔지? Node modules랑 yarn 그 걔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일단 이게 엔엔엔이고 이게 요거. 예, 용량 차이가 엄청나죠. 지금 결국에 얘는 Firebase admin node modules에 압축 안 한 상태로 있었을 때 이십팔 메가인데 얘는 반 용량도 안 되죠. 근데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더, 예, 차이가 많이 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 충분히 어차피 뭐 크게 어, 리스크가 있을 것 같아 보이진 않거든요. yarn 그 어, migration 하는 게. 그래서 뭐 중요하지 않은 프로젝트에는 한 번씩 조금씩 한번 업데이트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yarn 이 점 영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